지금으로부터 딱 오 년 전 이천이십 년 오월, 그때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얼마가 되었을까요? 먼저 현금입니다. 그대로 천만 원이죠. 하지만 물가는 계속 올라서 실제 가치는 약 팔백이십만 원 수준으로 줄었습니다. 예금에 넣었다면 어땠을까요? 연 이 점 오 퍼센트 복리 기준이면 약 천백삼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. 안전하지만 수익은 크지 않죠. 부동산은 어땠을까요? 서울 대치동의 래미안 대치팰리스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약 이십팔억 원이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삼십팔억 원까지 올랐습니다. 약 삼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천만 원이 약 천삼백오십만 원이 됐습니다. 미국의 S&P 오백은 이천구백오십에서 오천백 포인트까지 상승했습니다. 약 칠십삼 퍼센트 올랐고 천만 원은 약 천칠백삼십만 원이 됐습니다. 마지막은 비트코인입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가격은 약 천이백만 원, 이천이십오 년엔 일억 원을 넘었습니다. 무려 칠백삼십 퍼센트 상승, 천만 원이 팔천삼백만 원이 됐습니다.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현금 영 퍼센트, 예금 약 십삼 퍼센트, 아파트 약 삼십오 퍼센트, S&P 오백 약 칠십삼 퍼센트, 비트코인 무려 칠백삼십 퍼센트. 그럼 지금 당신의 천만 원은 어디로 갈까요? 부머니 구독하고 함께 부자의 길을 찾아보세요.